지하로 싹 차가 들어갔는데 고문하는 기계 있잖아.
예.
이렇게 팍 사람을 잡아대는 고문하는 기계 있잖아.
의자에 뭐 전기, 예.
이런 게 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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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문하는 기계. 예.
이게 그 운동기기 비슷하게 생긴 거 이렇게 쫙 이렇게 쫙 있는 거야.
예. 예. 어머, 더 놀라셨겠다.
야, 저기 사람 매달고 잡아 죽인 건가?
<laughs> 야, 진짜 올 곳이 왔다.
<laughs> 질문을 가령 10개를 물어보는데 5개를 대답하는데 대답했고 나머지 5개는 얼버무렸고 그 5개 대답한 것도 물은 질문하고 좀
예. 예. 어. 음.
상황이 맞지 않는 대답들이 대체로 많이 나왔고, 이 북한 그 의학하고 그 같은 한방에서 남한의 용어 물어보는 이 방식이 다 달라요.
<laughs> 왜요? 어렵구나. 그렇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안 배우던 걸 여기서 배우고 우리가 배우던 거를 여기서는 안 배우고 이런 것도 막 있어요.
음. 아, 예, 예.
북한의 한의사하고 남한의 한의사의 가장 큰 차이가 있는 건 뭐냐면, 북한의 한의사는 양방을 다 배워요.
음. 한방 양방 다 배우는 거예요.
다 배워요.
어.
임상까지 배워요. 임상 실험 실습까지.
예. 아, 그래요? 다 배우네요?
한의사가 산부인과 배울 때는 그 여자분들 있잖아.
예, 예.
애 낳는 거 애를 받아요.
예, 애 받고.
그러니까 그 산과라고 그러죠.
예, 예, 예.
산부인과. 응? 산과라고 부인과는 여성들이 그 부인과 영역에 질병이 있는 건데, 그 애 받는 거, 그 다음에 임신, 그 유산, 그 이런 치료를 양방의 양약을 쓰면서 치료하는 거 다 배우고, 한방은 한방식의 산부인과의 치료를 배워요.
어, 예. 예, 예. 그거 다. 어. 아, 따로따로 배우는 게 아니구나.
그 다음에 위 외과에도 외과 수술 때 위 절제 수술 이런 것도 집도도 배워요.
예.
예.
집도 하는 것도. 음. 우리나라는 다 이렇게 따로따로.
대한민국은 양방을 배우긴 하는데 그 이론을만 배우고 임상은 거의 없어.
아.
그래서 북한의 한의사들은 양방의 검사 기계를 갖고 진찰, 진단하는 있잖아. 이걸 많이 활용하는 거 기본돼 있고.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되셨어요, 그때?
그렇게 해갖고 나보고 한 시간인가 한 시간 반 하고 그 설명회 그 문답 이런 식으로 하고, 수원장, 석영환 씨, 석영환 씨 돌아가세요.
예. 예. 예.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저 합격된 겁니까?
예. 예.
예. 저 탈락되면 안 됩니다.
<laughs> 협박을 하셨네.
<laughs>
음.
그래서 선생님들 보고 잘 좀 부탁드립니다 하고 있잖아.
음. 음.
그때 당시 말투도 또 사나웠어요.
예.
북한 살 때 또 가뜩이나 국정원에서 제대로 안 먹고 살아서 새까매고, 지금도 새까마지만 그래 애가
그렇죠. 북한 말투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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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쭉하고. 응.
<laughs> 예, 박세원 원장님 알죠?
그 박신 원장 알지? 그 양반이 그 내 얘기를 하면, 그 상을 얘기하면 잘할 거다.
예. 예. 아.
야, 응?
<laughs>
인민군 대위가 있잖아. 뼈가 가까워하고 눈이 막 딱 벌려고.
예. 나중에 우리 박세원 원장님 찾아갈 예정입니다. <laughs>
그래갖고, 그렇게 해가지고 가니까 한 달, 한 22일 되니까 공문이 하나 오더라.
음. 예.
그, 대학, 교육부에서 공문이 오더라.
예.
뭐라고 하냐면,
음.
서경환, 다시 말해서 북한의 김일성종합대학 평양의학대학을 졸업한 서경환이는 대한민국 6년제 한의대 졸업한 학생들하고 동등한 자격을 가집니다.
예. 예.
학력을 딱 인정해 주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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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떻게, 어머, 진짜.
난리 난 거지.
저는 다시 6년 다니라고 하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난리 난 거지.
예.
예. 그래서 딱 그런 일이 벌어지니까 이게 얼마나 감장스럽나.
이야.
이게 난도 그게 가서 또 뭐 한의사 또 다 된 줄 알고 또 내 딴에는 아, 이제는 한의사구나.
예. 예.
이렇게 해서 너무 좋아했고,
예. 아니, 그래도 그거를 인정을 받았잖아요.
학력 인정받은 거야.
학력 인정받았잖아요, 어쨌든.
그때 당시 양의사, 한의사 우리 탈북자들이 먼저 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
그 김한철 씨 가족이 이렇게 배 타고 왔던 그 있잖아요.
예, 예, 들었어요. 예.
그분도 의사인지 한의사인지 그래요. 근데 그분도 면허 못 땄어요.
예.
그런 거 인정이 안 돼갖고.
어, 어.
그래서 학력이 인정됐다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학사 자격을 준 거야.
그렇죠.
그러면 국가고시 봐야 돼.
어머야, 정말 너무 대박이다.
국가고시.
예.
예. 얼마나 감사하냐.
그렇죠.
그러니 딱 벌어지니까 그때가 서경환이가 그 뉴스 딱 나간 거야. 아주 뭐 첫 북한 한의사 학력 인정 딱
예. 예. 야, 이러네요.
이러지. 그러니까 무슨 일이 딱 벌어졌냐면 또 중국에서 중의를 공부하는 학생들이 한국에서 그 나처럼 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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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어어.
학력을 인정해 주라고 보건복지부하고 싸움하는 게 있어요.
예, 또. 아, 또 난리 났네.
교육부하고. 그 집단이 있어요 또.
어, 예.
그 집단이 야, 서경환이는 주는데 왜 우리는 안 주냐?
음. 예. 야, 참, 진짜.
응?
그러면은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되셨어요?
아, 그분들은 안 되지.
아이, 그렇지. 아, 선생님이 어떻게 되셨어요?
나는 왜 됐냐고.
예.
참, 법이 그래서 좋더라. 법.
아니, 저는 중요한 게 선생님이 그 질문 10개 중에 5개 대충 맞히고 5개 못 맞힌 것 같다. 그런데 웃기면 웃으면 안 되는데 그 인상을 보고 주셨을까 무서워서.
아, 그게 아니고, 그래도 말은, 이게 말이 앞뒤가, 이게, 용어가 틀려도 저 사람이 그 의사 치료 이런 것들은 의사가 맞구나.
<laughs> 아, 무슨 말인지.
뭐, 제대로 하고 있나, 그건 아는 거지.
제대로 배웠구나.
그럼요.
예.
그 다음에 임상에 대한 것도 쭉 설명하고 그러니까.
대한민국 법에 대해서, 법의 좋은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중국의 유학생들을 갔다 온 사람들이 중이 학생들이 자기들은 왜 안 주냐, 석영환은 북한에서 와서인데 주는데 우리는 같은 처지인데 왜 안 주냐?
예.
대한민국 헌법에 북한도 대한민국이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의 학교도 대한민국 학교인 거야.
어. 아, 그러니까 우리 그 탈북민도 대한민국 국민이다 해서 국적을 주는 것처럼.
국민이요.
야, 정말.
그 조항 때문에 그도 된 게 아니고, 그도 힘겹게 있잖아.
예. 예.
지금 그 노래가신도 그때 당시 담당관들이 고생만 했어.
그렇겠죠. 음. 네.
석영환이 갑자기 머리가 돌아가고 또 이상한 짓 할까봐 북한으로 다시 총 들고 가겠다 할까봐.
예.
<laughs>
많이 고생하셨겠네요.
야, 그래서 첫 한의사가 있잖아.
예. 음.
북한의 면허 가지고 학사를 인정한 사례가 된 거야.
아, 그리고 여기서 또 다시 자격증을 따시고.
시험을 봤지. 그래갖고 그때 전라도 광주에 있었으니까 동신대학교 한의대 그 누가 소개해줘서 시험 준비위원회 이제 졸업하는 학생 있잖아.
예. 예.
그래서 그 친구를 어떻게 만나갖고 지금 많이 도움되는데 나 그 양반 찾아서 참 인사를 해야 되는데 지금도 못 찾고 있어.
음. 음. 아, 그래요? 연락처 모르세요?
그 친구는 크게 도와줬다고 생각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음. 음.
그 한의사들끼리만 보는 책이 있어요. 이건 밖에 유출도 안 돼요.
예.
그거 어떻게 한 건 한 부를 이만큼 얻었거든.
예. 어.
그래서 뭐 별거 그 친구는 자기가 해주실 만큼은 그래도 해줬다고 생각했는데 나한테는 참 고마운 뭐 그게 힘이 돼갖고 시험에 합격.
음. 그렇죠. 그렇죠. 합격하셨어요. 야, 세 번째 시험까지 어렵게 정말 합격을 하셨는데, 뭐 이렇게 병원을 이렇게 운영을 해오잖아요. 한의원을 운영을 해오면서 이제 좀 어려웠던 거나 뭐 이런 것도 있었을 것 같아요.
병원이란 거는 우술은 첫째고 기본이 돼야 되고, 이것도 사업이거든.
예. 예. 예.
경영.
경영. 그걸 잘 하셔야 되죠.
우리 환자들이란 게 얼마나 똑똑합니까?
그렇죠. 요즘에 특히나.
저 의사가 내 병을 고칠 수 있나 못 고칠 수 있나 한두 번 와보면 딱 알거든.
예. 그렇죠.
우리 탈북자들이 한의원에 가보면 환자들이 아주 많아요.
예. 예.
많은 이유가 침술, 북한이 침술, 그 다음에 북한은 1침, 2구, 3약이라고 침, 뜸, 한약, 치료 위주 한약들이잖아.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불치병 아닌 병들도 대체로 많이 고치고, 그 부인과 같은 경우는 불임 환자들 같은 경우는 불임 치료 잘 되고, 그리고 나는 심혈관, 뇌혈관 쪽으로 전문가다 보니까 그 부정맥 환자들, 우울증 환자들, 갱년기 이런 일종의 화병 이런 환자들
예. 음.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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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요즘에 또 그게 가장 큰 문제니까.
사회적 문제 커요.
예.
환자들 많어.
그게 이제 문제인지 모르고 넘어가는 사람들도 꽤 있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참 저도 저번에 예전에 그 침 2번 맞아보고 한 6개월 병원 안 다니고 진통제 안 먹었잖아요. 효과가 너무 큰 것 같아요.
우리나라 대기업 있잖아.
예.
큰 대기업이 어리라고 해야지만 그 집안에 그 손녀지, 그러니까 손녀. 아, 생긴 건 참 이뻐.
예. 예. <laughs>
간질이 있어갖고 못 고쳐갖고 우리 병원에 다시 치료한 일도 있지.
예. 이야, 대단하시네요.
아, 우리 병원 그 말고도 원래 병원이 청와대 앞에 있었잖아.
응. 아, 원래는.
경복궁역에.
아, 지금은 영등포에 있지만.
영등포 백년 한의원이지만 그때는 그 경복궁역에 백년 한의원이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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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결국 청와대 그쪽으로 붙어서 내가 아시던 그 우사 선생님이 형이거든.
음, 음. 네.
그 성형외과 원장님이신데 그 형이 영환아, 네가 청와대 앞에 거기 병원에 들어갈 때 북한에서 한 탈북자 서경환이가 네 병원에 이 청와대 주변에 공직자들 있잖아.
음. 예, 공직자들 많죠.
일부 고위 공무원들 아니야.
예, 예,
대한민국에서 제노라 하는 양반들인데 네 병원에 치료받으러 들어가면 너는 성공이다.
예. 어, 아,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
<clears throat> 왜 그러냐면 탈북자, 북한 그 안 좋은 이런 것만 갖고 이미지가 안 좋은 양반들이 좀 있으니까 네 자체가 진짜 싸구려 뭐 이런 식으로 치료 올바니 제대로 하지 못하는 사람이라 이런 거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사람이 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들어와서 네 병이 고쳐져서 소문나서 사람이 들어오면 너는 전국적으로 순식간에 소문난다.
음, 음. 어, 그렇죠. 예. 네.
그게 대박 났잖아.
그 병원, 거기서.
그 성공했죠. 나는 거기서 한 3달 6개월만 버티면 넌 성공한다 이랬거든.
예.
거기서 하고 10년 있었잖아.
야, 거기서 3년 6개월, 3년 6개월 하셨, 아, 10년 하셨다고요?
10년.
야, 대단하세요.
10년.
아까 좀 전에 생명수라고 하셨잖아요. 그 생명수는 어떻게 우리 원장님이 개발을 하신 건지,
그 김일성이가 먹던 물이지.
김일성이 그렇게 마셨다고요?
그럼, 그 소생하고 몸이 아플 때.
아, 아니, 김일성이 먹던 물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에게. 아니, 근데 왜 북한 인민들은 못 먹었어요, 그 물을?
북한 인민들?
예,
그와 비슷한 치료법이 있는데 그거는 공개된 건 아니라.
예. 아,
일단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딱 한 가지만 바꿔보세요. 딱 한 가지. 식사하실 때마다 반드시 국을 먹어야 돼.
음.
국물.
저 그거 지키고 있습니다. 그때 원장님이 저한테 말씀하셨거든요. 수분이 부족하다. 무조건 미역국이든 뭐든 마시든지 먹든지 먹으라.
국물을 마셔야 돼요.
예.
위가 안 좋은 사람들은 무조건 국물을 전제한 식사를 하셔야 돼.
음. 아, 예. 저 지키고 있습니다.
근데 국물이라는 얘기를 하면 사람들은 무슨 생각 안 하면 식사할 때 물을 먹으면 위액이 희석이 돼서 소화 안 된다 이런 얘기 하거든.
음, 음, 음,
그거 맞아요. 식사할 때 물을 많이 먹으면 안 되고요.
음.
국물을 많이 먹으면 이 병을 고칠 수 있는 기본이 시작이 됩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거는 지금 진짜 저 너무 착한 환자지 않습니까?
여자분들이 그런 얘기 하지.
음.
국 먹으면 살찐다고.
그렇죠. 국물 마시면. 예.
그게 다른 말로 소화 잘 된다는 얘기야.
아, 네. 어쨌든 이제 우리 서 원장님은 탈북민 사회도 그렇고 다 뭐 한국인 사회도 그렇고 되게 유명하시잖아요. 지금도 유명하지만 앞으로 또 이제 더 하고 싶은 도전이나 꿈이나 이런 게 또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저 꿈이 그 옛날보다 소박해졌어.
<laughs> 아, 정주영 회장님처럼 되고 싶다는.
예, 그런 <laughs> 꿈이 아니고 이제는 소박해져 갖고, 예, 여기에서 치료를 하다 보니까, 예, 이제는 의사니까, 의사라서 북한의 고려와 대한민국 한의학, 그 다음에 우리 양의사들이, 이 의사들이 우수를 하나로 결합된 우리 동양의학의 대한민국이 한의학의 남북 간의 한의학 발전돼서 아픈 사람들이 병을 치료하는 이런 아담한 병원을 하나 지급하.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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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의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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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지금 이 한의원도 큰데요.
아, 한의원 말고 이게 한의원에서 치료하면 무슨 생각이냐면 입원실이 있어야 환자를 지속적으로 간 사람이 치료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
병원. 예. 아, 그렇죠. 그거는 그렇죠. 예.
근데 그런 병원 하려면 돈 많이 들어.
<laughs> 돈 많이 들어. <laughs>
건설하는데 돈 많이 들어요.
그렇죠. 아니, 그러면 저는 이제 지금도 이렇게 사실 병원이 되게 크잖아요. 이게 한의원이. 그래서 야, 정말 예, 한의원이
대한민국 이만큼 큰 병원이 없다. 한의원, 개인 한의원이 한의사가 혼자서 한 180병 쓰는 병원이 서울 한복판에 없어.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커가지고 이렇게 큰데 또 큰 병원을 그 한방병원이죠. 그런 병원을 또 하고 싶다고 하셔서 물론 저희 방울 인터뷰가 응원을 하고 또 한방병원 하시면 또 한 번 더 출연해 주셔야죠. 아직 할 얘기가 많은데 뭐 그때는 또 뭐 더 또 방울 인터뷰도 응원할 거니까 한 번 더 출연해 주세요.
앞으로는 저 뭐야 건강에 대한 부분 있잖아요.
예, 예, 좋습니다.
상식 같은 거. 그 한 토막씩 있잖아.
예, 예.
응? 그런 거 하면 이 방송의 방울이도 좋지 않을까?
방울이도. 예. 아니, 제가 또 덕분에 또 큰 인기를 얻을 것 같아가지고, 예.
아, 뭐 인기야 뭐, 그 뭐 이제 뭐 그,
인기 중요합니다. 우리 원장님이 또 한의계 하셨으니까 <laughs> 인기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 그런가?
예. 뭐 어쨌든 오늘 인터뷰 즐겁게 또 긴 시간 처음 들어본 얘기들도 많이 해주시고 제가 알지 못한 얘기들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닙니다.
쓸데없는 얘기만 했어.
<laughs> 감사합니다. 예. 끝으로 저희 방울 인터뷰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은 뭐 건강이나 뭐 이런 거 다 상관없어요.
어저께 뭐 방울 방송에 나오게 돼서 참 영광스럽습니다.
<laughs>
좀 뭐 그 재미난 얘기보다도 좀 그 비하인드 같지 않는 그런 얘기가 좀 있지만 좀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고요.
네.
앞으로 이게 건강과 관련된 부분, 그러니까 방울이 방송이 앞으로도 무궁무진하게 발전해갖고 북한 정보를 잘 알려주고 그 많은 국민이, 남북 간 국민들이 자군돼서 합이 돼서 큰 그림이 되는 통일로 가는 주춤돌이 되길 바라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아, 너무 좋은 말씀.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네, 너무 좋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또 되게 뿌듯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즐겁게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탄절이 뭔지 모르고 그냥 거기 가면은 그냥 즐겁게 춤추고 놀고 맛있는 거 먹는다고 해서 갔는데 3년형이라는 교화소를 이제 가게 됐습니다. 이게 무슨 나라예요. 인권 인권 하는데 정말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듣는 게 지금 머리에도 이게 상처가 너무 나고 맞아가지고 이빨이 다 빠졌다면서요.
네, 이빨이 없어요.
네, 그래서 지금 틀니도 하고 계시고 다리도 너무 아픈데 내가 너무 가슴. 제가 진행을 해야 되는데.